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구독자 1000명 된 기념으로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미 유튜브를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주부인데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찍는 영상이에요. 제가 1년 동안 지금 1000명, 구독자 1000명을 만든 거거든요. 되게 오래 걸리지 않았나요? 다른 분들은 몇 개월 만에 몇만 명이 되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오래 걸렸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치만 그만큼 또 느낀 점도 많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부분들이 유튜버를 했을 때 궁금해 하실 만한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처음 해야겠다고 생각한 거는 원래 블로그를 했었거든요. 싸이월드였어요. 싸이월드가 지금은 없어졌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되게 인기가 나름대로 많았고, 그때 유튜버 저처럼 탑백이었던 블로거분들 중에 일부는 유튜브로 전향을 하셨고 또 일부는 네이버로 갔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끝까지 싸이월드를 지키다가 이제 편집 때문에 편집을 못해서 네이버로 온 케이스예요. 그러고 망했죠. 거의 제가 싸이월드 할 때 거의 10,000명 정도의 사람이 왔었는데 네이버로 가서 1,000명 정도로 줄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굉장히 많이 팬분들이 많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반면에 저랑 같은 탑백이었던 포니, 지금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되게 유명하시죠. 그리고 또 한별님 같은 경우는 패션 블로거로 지금 또 굉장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활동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다또아님, 이런 분들이 다들 싸이월드에서 유튜브로 전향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저도 같이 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좀 늦은 날짜지만 작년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계기는 김미경 티비에서 대도서관님이 나와가지고 주부들이야말로 유튜브를 정말 유튜버로 정말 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할 줄 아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을 보고, 아, 이번이 내가 유튜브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구글에 회원가입을 하고 그냥 유튜브 그냥 사이트 자체를 그냥 딱 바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할 때 가장 두려웠던 것이 편집이었어요. 편집하는 거. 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인인증서 같은 거를 최근에 이제 다운받는 걸 최근에 알았을 정도로 되게 컴퓨터 같은 걸 잘 못해요. 아마 주부분들 중에는 저랑 비슷한 분들이 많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그냥 풀 버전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편집을 거의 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올린 거죠. 그래서 솔직히 올리면서도 와, 이걸 누가 봐줄까라고 생각해서 올렸는데 의외로 그 <laughs> 영상이 좀 제 영상 중에서는 인기가 많은 영상 중에 하나가 됐어요. 정말 편집을 할 자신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려보세요. 영상을 찍고 그냥 올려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 버튼 보시면 정지 버튼이 있고 일시정지 버튼이 있어요. 일정 부분 말을 하고 일시정지를 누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말을 또 이어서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분에서 5분짜리를 만드신 다음에 그냥 그대로 올려보는 겁니다. 그렇게만 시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조금 제가 알아보면서 조금 유튜브가 익숙해지더라고요. 뭐든 처음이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저 처음에 혼자서 된장찌개 만들고 할 때 저녁을 신랑이 7시에 저녁을 먹는데요. 제가 저녁을 4시부터 준비를 했었어요. <laughs> 된장찌개 만들 때 이렇게 휴대폰으로 보면서 멸치 몇 개, 다시마 몇 개 이렇게 하고 끓이고 또 그다음에 또 보고 호박 썰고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느리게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지금 이제 주부 4년 차가 됐는데요. 지금은 그냥 대충 집에 있는 거 가지고 그냥 대충 만들죠. 왜냐하면 여러 번 반복을 했으니까요. 그거에 익숙해지면은 자연스럽게 조금 더 잘 하게 됩니다. 아, 나는 못해 라고 생각하실 수 분명히 계속 보고 하시다 보면 조금씩은 늘게 돼 있어요. 그건 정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편집 프로그램은 무비 메이커였어요. 무비 메이커를 쓴 이유는 잘라서 이렇게 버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하기가 되게 편하게 되어 있었고, 저희 컴퓨터가 좀 사양이 낮은데 그게 이제 그래도 버퍼링이라고 하나요? 그게 막 버벅버벅 하지 않고 그냥 쭉 이어져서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게 됐어요. 붙이고 이것만 처음에 기술을 익혀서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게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다른 유튜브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크리에이터이기도 하지만 제가 열렬한 유튜브 시청자이기도 해요. 저는 구독을 무려 44채널이나 하고 있거든요. <laughs> 굉장히 많은 채널을 보고 있는데요. 많이 보다 보니까 제 유튜브 채널에 그 단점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런 자막을 달고 싶다라는 어떤 욕심이 좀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막이 보면은 자막에도 뒷배경을 달 수 있어요. 보통 제가 지금 글씨를 쓰면 그냥 쓰면 좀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는데 뒤에 배경으로 회색이나 검정색을 넣어주면 좀 선명하게 글씨가 보이거든요. 그 욕심 때문에 이게 좀 곰믹스로 현재는 바꾼 상태입니다. 곰믹스는 그걸 할 수가 있어요. 딱 그 이유 때문에 그거를 하게 됐고요. 라던가 그런 것들은 이제 하면서 조금씩 이제 유튜브에다 그것도 검색을 해보기 시작했죠. 음악 넣는 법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한 거니까 너무 겁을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완벽한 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일수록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 눈에 차지 않는 걸 영상을 올리고 싶지 않으니까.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러면 영원히 영상을 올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바로 시작해 보시길 바라고요. 딱 찍었을 때 제가 되게 놀랬던 점이 뭐냐면, 아, 내 얼굴이 저렇게 생겼어? 저런 식으로 말을 해? 저런 말투를 가지고 저런 행동을 보이는구나 라는 걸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사진을 찍어서 저 자신을 본 적은 많이 있지만 영상을 찍어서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제 말투, 습관, 그 다음에 행동하는 것들은 처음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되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특히 마음에 안 드는 게 얼굴이었어요. <laughs> 두 번째로 말씀드릴 메이크업에 대한 건데요. 어느 유튜버 분들이나 얼굴이 나오는 유튜버 분들이라면 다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주부가 되고 나서 저도 색조 화장품을 별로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화장을 많이 안 하게 되고 그냥 립스틱만 바르고 파운데이션만 바르는 정도인데요. 영상을 찍어보니까 그것만 하니까 조금 밋밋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물론 이걸 보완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건 뒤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구매한 제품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일단 컨실러예요. 잡티가 안 보이고 깨끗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고요. 한스킨 제품인데 회색 빛깔? 회색빛 그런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컬러톤이 아주 예쁘지는 않은데 되게 커버력이 좋아요. 그래서 사용을 하게 됐고요. 그냥 파운데이션을 가볍게 깔은 다음에 이렇게 좀 다크서클 있는 부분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사용을 해줍니다. 영상은 컬러톤에 좀 예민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컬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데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한 적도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인데 크림이에요.
크림인데 이렇게 생겼고요. 발라주면은 얼굴이 되게 좀 반짝반짝하게 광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중건성 피부여가지고 이렇게 피부가 좀 더 어려 보였으면 <laughs> 했어요. 근데 솔직히 40대 주부분들 이상이시라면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약간 광택이 있는 제품을 써주니까 얼굴이 좀 돋보이더라고요, 피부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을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 전 좀 귀찮아서 그냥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컨실러를 발라요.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바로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